안녕하세요. 백전백승 김대위입니다. 자, 지금 열두 시 십칠 분이 좀 지나고 있는데요. 삼성전자 음, 오만 구천오백 원이 조금 이탈을 하고 있어서 자, 많은 우리 주주 여러분들, 선배님들 많이 좀 힘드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저도 삼성전자 같은 주주로서 이 마음 통감하고요. 그래도 선, 선배님들, 우리가 코로나부터 해서 이천팔 년 브렉시트, 또 뭐 여러 가지 대중 무역 전쟁부터 해서 엄청난 많은 사건들을 이겨내면서도 사실 삼성전자 또 어떻게든 이겨내면서 들, 들고 있지 않았습니까? 조금 더 힘을 내주시고요. 또 삼성전자 뿐만 아니라 우리 선배님들이 반드시 승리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보좌하도록 하겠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일단은요, 음, 가이던스는 이미 다 발표가 됐고요. 지금 오만 팔천, 오만 구천오백 원, 오만 팔천구백 원 최저점을 갱신을 했다가 지금 윗꼬리에서 약간 우리 연기금들과 다시 또 선배님들이 힘을 좀 내주시면서, 어, 다시 말아서 올려가는 중이긴 한데요. 제가 반드시 말씀드립니다. 자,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쓰리 이, 즉 사 세대는 십이 단까지 이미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는 밀려있는 상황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 제가 외인 투자자들에서 얘기를 했었는데, 외인 투자자 지금 십조 원 가까이 이제 던진 게 맞죠. 일억 육천만 주 가까이 던져내면서 삼성전자를 끊임없이 파는 데에 대한 이유, 제가 말씀드렸듯이, 자, 외인 투자자들은 당, 어, 이 긴 안목으로 삼성을 보던 단기적으로 안목을 보던 지금 당장의 손실을 보고 삼성전자를 던져낼 수밖에 없는 그런 기업들이에요. 왜? 십이월 달이 다가오고 있고, 자, 그들도 일단 실적, 자기네들 수익에 대한 실적 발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던져낼 수밖에 없다. 자, 그렇다면 현 시간 에스케이로 자금은 흘러가고 있겠지만 우리가 과연 어디서 이겨낼 수 있겠느냐? 바로 에이치비엠 포이 팔 단, 십이 단, 십육 단, 즉 육 세대, 육 세대 배터리에서만큼은 반드시 이겨낼 수 있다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선배님들은 노력을 할 만큼 했고, 우리 연기금이나 기관, 즉 외인들을 뺀 다른 자금들에서 우리가 지원 사격이 들어올 것이다. 우리 그제 시장도 그랬고요. 오늘 시장들에서도 외인들 제외한 이 기관 자금들이 들어오면서, 자, 기관들이 오면서 우리 협력을 좀 하고 있다. 지금 외인 자금들이 이백칠십억 정도가 들어오고 있죠. 자, 나머지 자금들은 다 개인들이 갖춰주고 받쳐주고 있는데 오늘도 외인들은 팔고 있지만, 자, 이 부분 우리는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두 가지 부분만 바뀐다면 분명히 내년부터는 육 세대 쪽에서는 앞설 수 있, 있을 것이다. 승부를 볼 수 있을 것이다. 첫 번째, 인적 쇄신.
두 번째, 육 세대 배터리. 자, 인적 쇄신 뭐냐? 우리 예전에요, 삼성전자가 참 이 삼성전자에서 몸을 담았다 나오, 나온 그 이전 대표라든지 이전 부대표라든지 뭐 부회장이라든지 나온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자, 삼성전자가 미래로 가는 길에 굉장히 많이 준비를 했었는데 이게 자꾸 끝까지 일어나지 못하고 퇴행을 했더라. 뭐 옛날에 우리 이천팔 년 하만 인수했을 때도 자율주행으로 굉장히 집중을 해서 하만을 인수해서 자율주행 시장에서 선도그룹으로 올라서겠다 했는데 하만은 아직까지도 스피커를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어, 엔비디아, 우리 예전 이천십칠 년 기사인가 기억하실 거예요. 엔비디아에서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 에이아이 관련해서 반도체 내보냈을 때도 우리 삼성이 에이치비엠 투이였죠. 에이치비엠 투이로 삼성전자만이 유일하게 에이아이, 엔비디아에 편, 어, 편승을 해서 이것을 만들어내고 앞으로 우리는 이끌어갈 것이다. 하지만 그 뒤로 어땠습니까? 오 세대까지 에이치비엠에 대한 투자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소극적이었죠. 자, 이런 부분에서 인적 쇄신이 바로 이거예요. 이미 예고를 했죠. 삼성전자 부회장이 직접 나와서 죄송하다. 우리가 대국민들께 너무 죄송하고 앞으로 정말 우리가 강력한 인적 쇄신 통해서 이 부분들을 분명히 이뤄내겠다, 이겨내겠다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요? 삼성전자 우리 주주 입장에선 한 번 더 믿어줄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죠? 이 인적 쇄신이 일어난다고 하면 육 세대부터는 제가 분명히 가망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이 중에서 우리 한번 기사 보고 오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사 분기 이거는요, 오 세대 배터리들이 약, 아직까지도 우리가 퀄테스트가 아직 통과가 안 된 입장이다 보니까 목표 주가를 하향을 한 거지만, 자, 컨센서스는 팔만 원, 팔만 이천 원, 구만 원까지 내렸어요. 하지만 우리요, 개미들요, 지금 우리 일 차 목표가 뭡니까? 바로 이 팔만 원, 구만 원대까지 회복하는 게 우리 목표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바로 이거죠. 자, 이 삼성의 지금 위기인데 이 열쇠는 바로 육 세대 에이치비엠 승부를 걸어야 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일단 그 안에 필요한 건 인적 쇄신일 거고요. 그죠? 자, 사업 다변화, 비메모리 재편, 이게 바로 인적 쇄신이고, 지금부터는 육 세대 메털, 육 세대 이 부분만 된다면 우리 다시 따라잡을 수 있다. 외인들이 다시 한번 들어올 수 있다. 왜? 파운드리가 꼭 필요하다. 우리 예전에 에이치비엠 우리 이를 기억해서 지금도 어, 지금 우리가 이 오 세대에서 밀려나고 있지만 자금을 강력하게 지금 백조 원 가까이 투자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강력하게 투자해서 육 세대에서는 밀지 말아야 된다. 이게 바로 키워드 트리거입니다. 자, 그럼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죠. 자, 에스케이와 삼성. 에스케이는 오 세대 배터리 십이 단까지 이미 세계 최초로 개발하고 양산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 엔비디아 통해서 일 차 벤더로 이제 확정이 되어 있죠. 어느 정도 이제 준비 다 끝났다고 봐야죠. 일 차 벤더. 그러면 물량도 더 많이 가져갈 것이고 가격도 더 고점으로 이쪽에서는 일단 우위를 확보할 것이다. 그렇다면 삼성과 에스케이 차이가 뭐가 있, 있냐? 육 세대.
나노 공정 다행입니다. 그냥 손 놓고만 있었던 것만 아니에요. 이 나노 공정에 대해 있어서는 삼성은 이게 준비가 돼 있다. 에스케이는 아직 준비가 안 돼 있어서 육 세대 배터리부터는 삼성, 에스케이는 티에스엠씨로 외주, 외주를 줘서 보내고 다시 가져오면서 기간도 기간이고 일 차 벤더로서의 원스톱 시리즈가 안 될 것이다. 지금 오 세대는 원스톱 시리즈가 에스케이가 된 거거든요. 그럼 삼성은 다행히 이 나노 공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육 세대부터는 원스톱 시리즈가 돼서 일 차 벤더로도 올라갈 수 있다. 이건 엔비디아 젠슨황도 이미 얘기, 예견을 했어요. 육 세대 배터리부터는 나는 티에스엠씨가 아닌 다른 쪽에서도 눈을 돌리고 있다. 이게 우리 삼성전자를 가리키는 어, 그 얘기라고 해서 우리가 여기서는 그래도 희망을 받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티에스엠씨에서도 우리 육 세대 나노 공정을 갖고 있는 삼성과 같이 손을 잡고 육 세대 배터리는 같이 만들기로 한 겁니다. 이 부분에 우리가 힘을 건다면 우리는 이 두 가지 부분만 해결하면 다시금 buy 삼성, buy 삼성으로 어, 다시 사들일 수 있는 삼성으로 돌아올 수 있을 것이다. 전 강력하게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시점, 자, 바닥에서 너무너무 진짜 안타까운 상황을 갖고 있겠지만, 자, 이 부분에서 기금들이, 기관들이 도움을 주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 이 시점에서 어떻게 될 것이냐. 자, 삼성전자 들고 있으시면서 내가 이 바닥에서 지금 굉장히 젖먹던 힘까지 해서 매수에 동참을 하고 계신데 이제 더 이상 여력이 없으시죠. 네, 저 이 부분 너무 통감합니다. 자, 이 부분에서 그럼 제가 작전 보좌관으로서, 우리 선배님들 작전 보좌관으로서, 전 유튜버로서 선배님들 좋아요, 그 엄지손가락 하나, 구독 하나, 여기에 제 밥줄 있고 목숨줄 있다는 이 사명으로 선배님들 도움드리고 있는데, 여기서 일단 첫 번째 도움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전일 방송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예전에 제가 선배님들 많이 도움 드렸을 때 이런 부분에 도움 많이 드렸었어요. 자, 이게 우리 제 영상 꾸준하게 보고 계신 우리 김땡선 선, 선배님 거 계좌를 예전에 제가 한번 받았던 건데, 어, 삼성전자만 갖고 계시지 않지 않습니까? 선배님들도 뭐 보통 계좌 열어보면 뭐 이십 개, 삼십 개까지도 갖고 계신 분들 선배님들 많으신데, 자, 봤더니만 다른 종목들 통해서도 전체적으로 내 손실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상 많으시더라. 자, 그렇다면 제가 이때 선배님들 이, 이 계좌를 왜 보여주냐면 이게 예전 거예요. 조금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오월 달인가? 유월 달 제가, 아니, 오월 달, 유월 달 요때 계좌인데, 지금 뭐 엘지 에너지 솔루션만 봐도 평균 단가가 삼십칠만 삼천 원이니까 지금이, 아, 현재가가 지금이 사십만 원이 좀 넘었으니까 다르겠죠. 이때 이 선배님이 오십만 원대가 넘었어요. 평균 단가가. 뭐 하나솔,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똑같은 종목 갖고 계신 분들 분명히 선배님들 있을 거예요. 금양 같은 경우 그때가 팔만 원인데 지금 벌써 사만 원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넘었을 겁니다.
왜 이걸 보여드리냐면 이때 이 선배님 제가 진짜 어렵게 어렵게 계좌에서 갈 것들은 좀 평단가들 다른 거 안 갈 것들 넣어서 평단가 낮춰서 아마 엘지 엔솔이 평단가를 사십만 원 초, 사십만 원인가 사십만 원 초반대로 낮추면서 다행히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를 극복해서 아마 어, 본전치기긴 했지만 이 선배님 입장에서는 본전치기도 너무 크죠. 왜? 사천만 원 이상에 묶여있던 자금을 풀려서 나온 거예요. 기회비용이 생겼다는 거예요. 자, 에코프로도 제가 똑같은 저기 말씀드렸고, 금양 같은 경우는 이때 제가 진짜 어렵게 손절, 이거 진짜 손절하자. 아, 진짜 어려웠었습니다. 손절해서 팔백만 원 건져냈긴 했어요. 하지만 지금이었다면 오백도 안 남았을 겁니다. 그죠? 자, 이렇게 계좌에 묶여있는 자금 때문에 기호비행을 만들어야 어떻게 뭐 추가로 삼성을 들어가던 아니면 또 다른 부분을 준비할 텐데, 자, 이런 부분들을 한번 점검을 해야겠더라. 그래서 제가 일단 선배님들 작전 보좌관이라면 선배님들 어, 뭐 이렇게 계좌를 캡처해서 주셔도 되지만 아니면 좀 번거로우시더라도 내가 제가 그 계좌 갖고 아무것도 못 하거든요. 하지만 이것도 걱정되신다면 그냥 종목명이랑 평균 단가 쭉 한번 적어서 보내주자면 제가 오늘 밤을 새서라도 선배님들 이 계좌 분석해서 기회비용 나올 수 있다는 것들 제가 한번 찾아내 볼 테니까요. 한번 같이 합심을 한번 해보시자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자, 내가 어, 전체적으로 계좌를 한번 어, 검토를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 있죠. 일단 삼전, 내가 삼전을 갖고 있는데 요걸 일단 분석해봐. 평균 단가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 볼게요. 플러스 이 삼전 외에도 나는 가지, 많이 가지고 있어 하시는 분들 있죠. 요 분들은 삼전 플러스 내가 너무 종목이 많으신 분들은 그냥 필승 보내주세요. 삼전 플러스 필승. 아, 이 선배님 종목 분석할 게 많구나. 그럼 제가 이 안에 답장 드릴 때 제 방에 여기 보면 중앙에 무료 링크 있거든요. 이 안에 들어오시면 필승 이기자 방이라고 있습니다. 이거 제가 김대희가 직접 운영하는 방이거든요. 여기 들어오시면 거기를 통해서 제가 쭉 뭐뭐 있는지 살펴보고 요거에 제가 전략 다시 한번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전략을 세운 데서 그치면 안 되죠. 왜? 저는요 이번에 어 그러니까 종목들 분석하다 보면 손실이 커서 그냥 나오기에는 내가 써보지도 못한 돈 얼마나 아깝겠습니까, 선생님. 저 진짜 통감하거든요. 그러면 어디서라도 수익을 내서라도 내가 만약에 A라는 종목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다면 손실 금액이 천만 원이 넘다 보니까 못 나와요. 그러면 이거에 묶여있는 자금은 오천만 원이 가까이 돼요. 이십 퍼센트 손실 나서 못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럼 결과적으로 사천만 원이란 기회비용이 묶여있죠. 제가 여기서 이 천만 원 손실 본 거를 수익으로 메워드릴 테니까 나올 수 있, 나올 수 있게 자, 보좌하겠다. 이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선배님들이 뭐 한 삼천만 원 정도 있어. 아니요. 천만 원만 있어 하시는 분들 있죠. 제가 히든 종목 하나 드릴 겁니다. 이 히든 종목으로 최소 어 저는 사실 이거를 아직 미국 대선이요. 마이너스 삼십이 일 남아있죠. 이 정책주라면 자, 기간까지만 잘 갖고 계신다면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도 수익이 가능하다 생각하거든요. 근데 급하신 선배님도 있을 거예요. 우리 삼전 이렇게 바닥일 때 빨리빨리 하고 싶으신 분들, 그러면 한 일주일에서 이 주 정도만 잡고요. 우리가 제가 백오십 퍼센트대부터는 수익 익절, 제가 물론 목표가 도달 안 했지만 그래도 이 도달 사인 드릴 테니까, 자, 천만 원에 천만 원 갖고 있다 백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면 어떻게 될까요? 천만 원 정도 투자할 수 있어. 그래도 천만 원 정도 나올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천만 원 수익에서 그치는 게 아니겠죠. 내가 가지고 있는 계좌 중에 이 천만 원의 손실이 있는데 이것만 빼면 한 사천만 원 정도 다시 더 생길 것 같다. 이분들한테는 오천 원 가까이가 생기시는 거겠죠. 그렇다면 우리 비중 늘리는데 분명히 보탬이 될 수 있다. 전 이렇게 생각이 합니다. 그래서 일단 히든 종목 하나 오픈해 드릴 텐데, 나는 미국 대선 테마 싫어요 하시는 분들, 난 원래 대선 정책 싫어하시는 선배님들은 여기서 영상 종료하셔도 돼요. 하지만 내 계좌가 묶여서 지금 괴로우신 분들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한번 기회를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딱 이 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해리스 정책 테마입니다. 제가 해리스 정책 테마 갖고 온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지금 아, 대선을 한 달, 한 달여 앞으로 난 입장에서 일단 삼 퍼센트대로 일단 거차는, 아, 이, 이 표차는 벌렸어요. 지지율은 벌렸다. 그럼 이 상황에서 제가 왜 주목을 했냐면, 해리스 부통령이 되면 우리에게 일단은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와 이 차 전지 섹터, 제가 이미 일 차 매, 일 차 세력들이 매수한 부분들을 확인 다 끝낸 이 섹터와 맞물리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자, 해리스 부통령의 대선 테마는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 플러스 이 차 전지랑 연결된다. 근데 이 부분을 또 제가 말씀을 드리면 아직 장중인데 너무 영상이 길어지죠. 이건 제가 다른 영상 통해서 또 한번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지금 이 차 전지 섹터가 시장 흐름에도 맞고요. 즉 유행하는, 길게 유행하는 종목에도 맞다. 이게 사실 주도 섹터지 않습니까? 주도 섹터에 있어야 상승했을 때도 크게 올라가지만 안전하게 시너지를 더 받더라. 그러면 두 번째, 이 회사가 대선이라는 큰 빅테마를, 빅테마를 빼더라도 갖고 있는 재료가 반드시 S급이어야 되거든요. 이 회사 어떻습니까? S급 맞나요? 자, 리튬 테마예요. 그러면 일부 선배님들이 야, 이거 화재 사고 때문에 좀 안 좋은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요. 계단식으로 화재 사고 때문에 연일 하락했던 종목이 바닥에서 지금 터닝하고 있죠. 이게 어제 뭐 원통형 배터리나 전고체 배터리, 특히 원통형 배터리 어저께 이슈 있었죠. 엘지 에너지 솔루션, 엘지 엔솔 그 벤츠에다가 이 원통형 배터리 납품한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갑자기 급등을 했는데 그 시총 백 조짜리가 하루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급등하기가 쉽습니까? 이게 바로 대선이랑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리튬 배터리는 안 좋냐고요? 아니요. 얘도요. 지금 북미 시장 전년도 대비 매출 두 배 이상 상승을 했고요. 유럽 시장도 굉장히 좋은 상황이에요. 특히 현대차가 얼마 전에 인도네시아 시장 뚫어냈죠. 이게 다 뭘로 뚫어낸 건지 아십니까? 이 리튬, 즉 소형 전기차로 다 뚫어낸 거예요, 선배님들. 소형 전기차로. 자, 소형 전기차가 그만큼 시장이 좋고요. 현재 아, 해리스 부통령이 대통령 당선되면 아마 더 올라갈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신경을 안 쓰면 안 되겠죠. 특히 이 화재에 대한 단점 극복을 해야겠죠. 이 회사가 극복을 해서 이미 상용화해서 납품을 하고 있다. 자, 그러다 보니 캐즘 현상으로 눌려있는 이 리튬 배터리, 이 육천억 매출 첫 수혜를 가져가더라.
근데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이천백칠십억. 엄청나게 매력있죠. 시장 독과점에도 아무도 말 못해요. 이 회사밖에 현재로서는 대안이 없거든요. 그러면 최소한 이 년 가까이 이 원통형 배터리 자리 잡는 데까지 이 년 가까이는 이게 반응을 할 것이고요. 리튬 소형 전기차는 앞으로도 끊임없이 매출을 낼 수 있을 것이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원칙, 매출에 대한 근거만 있다면 그대로 슈팅 가능하겠죠. 이 단독으로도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수익 날 수 있는 거예요. 엘지 엔솔, 우리 삼성, 에스케이 이 글로벌 배터리 삼성 이미 계약해서 매출을 내고 있고 납품을 하고 있다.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그래서 저는 좀 안 바쁘신 선배님들은 제가 되게 보수적인 성-, 그 성향인 거 아시죠? 그런데도 안, 바쁘지만 않으시다면 우리가 이, 삼 주 정도 더 보유를 해서 최, 최저 삼백오십에서 오백삼십 퍼센트도 수익이 가능하다라 저는 이렇게 판단한 거예요. 근데 좀 급하신 선배님들 있죠. 내 기회비용 빨리 갖고 싶은 분들은 백오십 퍼센트대부터 제가 분할 매수 사인 드릴 겁니다. 분할 매도 사인 드릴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 손실 좀 많으신 분들 있죠. 시드가 좀 부족하신, 내 계좌가 너무 손실 커서 좀 걱정인 간절한 선배님들, 이번 기회 통해서 기회비용도 찾고요. 선배님들 시드머니도 다시 회복하는 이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높이 상승을 하면요, 저 유튜버지 않습니까? 제 영상 나올 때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많이들 꼭꼭 눌러주시고 선배님 저 같이 상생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상, 그 상단에 번호 나오고 있는데 한번 적어드릴게요. 공일공 팔육칠사에 팔칠공육 번입니다. 자, 나는 말씀드린다만 나는 이제부터 어, 너, 너와 함께 하면서 우리 이거 전략 잡아가고, 어? 어, 이 네 실시간 소통방 들어와서, 자, 지금 이 삼성, 사-, 내가 삼성 이, 이거 그 뭐야 계좌 한번 판단하면서 기회비용 한번 찾아볼게 하시는 분들 있죠? 이분들은 일단은 삼전 분석해줘. 그리고 내가 다른 종목까지 좀 분석이 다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필승 이렇게 문자 주십시오. 제가 지금 열두 시 삼십오 분 배가 좀 고파 힘이 좀 빠지는데 마지막까지 힘-, 힘내겠습니다. 집중하겠습니다. 삼전 필승 문자 주시면요, 제가 요거 보면서 선배님들 객관적으로 분석해서 어떻게 해서 기회비용들 찾아낼 수 있게 반드시 도움 드릴 거고요. 아울러 자, 찾아만 내서 끝낼 거냐, 수익까지 크게 보면서 이거 기회비용 다시 찾겠다 하신 분들 대선이라고 문자 주십시오. 그러면 요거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무료 종목이라고 허투루 안 드립니다. 얼마의 원, 그리고 매도 타이밍 끝까지 가실 분들은 삼백오십 퍼센트부터 제가 분할 매도 타이밍 잡아드릴 거고요. 좀 급하신 분들은 백오십 퍼센트 부분 수군, 수준에서 제가 타이밍 잡을 테니까 이 타이밍 디테일하게 잡을 테니까 수익들 많이 내시고 지금 힘 빠지지 마시고요. 선배님들 분명 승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 어, 마이너스 일 점 삼삼 오만 구천오백 원인데요. 기관들 도와주고 있고요. 저희 개미들 열심히 같이 힘을 합쳐 힘을 내고 있죠. 조금 더 힘을 내신다면 분명히 이 어려운 시장 승리하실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선배님들 승리할 때까지 끝까지 보조하겠습니다. 오늘 시장도 필승입니다.